지금 일본 열도에서는 한국을 같이 반중 물결에 끌어들이거나 한국도 일본에 동참해야 한다는 여론이 확산 중이라는데요. 실제 자신들이 자초한 대중 갈등의 불똥이 경제계를 덮치자 일본이 이 모든 책임을 한국에 뒤집어 씌우려는 황당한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봐라, 한국이 우리나라보다 훨씬 반중 아니냐. 한국을 방패막이 삼아 위기를 모면하려 하는 일본의 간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얕은 수는 중국의 예상치 못한 행동 앞에서 처절하게 부서지고 말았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것도 예전에는 잘 통했던 방법인데 이번에는 어쩐 일인지 중국은 전혀 다른 모습을 보였다는 것입니다. 한국을 동반 몰락시키려 했던 그들의 은밀한 속셈과 예전에는 통했던 이러한 일본의 수작이 이번에는 왜 실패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한국을 반중의 최전선 혹은 반중의 핵심으로 조작하려는 일본 방송의 만행은 이러한 단면을 제대로 보여줍니다. 최근 일본이 급하게 편성한 한 특급 방송은 무려 이백오십만 회 이상의 조회수를 기록하며 일본에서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들은 반중이 전 세계를 지배한다면서 막상 카메라를 들이댄 곳은 도쿄도 그 어느 것도 아닌 바로 서울의 한복판이었습니다. 그들은 한국이 반중 분위기가 거세다라면서 방송에 한국의 반중 시위를 포커싱했습니다. 일본 방송은 평소 관광객으로 붐비던 서울 번화가 들려온 곳은 차이나 아웃, 중국은 나가라는 시위 구호였습니다. 라면서 한국에서는 일본보다 훨씬 노골적으로 중국을 저격하고 있으며 중국은 왜 한한령을 내리지 않는지 의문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들은 한국 보수 세력의 국지적인 반중 시위를 마치 대한민국 전체의 주류 정서인 것처럼 포장하고 있는데요. 중국 단체 관광객 비자 면제 정책에 반대하는 극히 일부의 목소리를 증폭시켜 한국이야말로 중국을 가장 격렬하게 비판하는 반중 전선의 선봉대인 것처럼 전 세계에 주입하려는 교활한 시도를 보이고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중국 관광객으로 인한 부작용이 발생하고 있으나 일본이 의도한 것은 그런 게 아닙니다. 일본 방송은 한국의 시위 참가자의 인터뷰도 일본에서 싣는 모습이 나왔는데요. 한 한국의 시위 참가자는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저는 일본이 이렇게 부러웠던 적이 없습니다. 다카이치 총리가 정말 잘하고 있지 않습니까? 라고 했습니다. 자국민조차 외면하는 다카이치 총리의 위험한 외교를 한국의 시위대 발언을 빌려 옳은 정책이라고 포장하는 일본인데요. 외교 전문가들은 그들의 진짜 속내는 명확한데 우리만 한일령을 당할 수 없고 한국도 같이 중국에게 미움받고 동반 몰락해야 한다 라면서 한국의 시위를 중국에 공개하는 얕은 수법을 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한국에 방문하는 대만 사람들도 가슴에 대만 사람이에요, 중국 사람 아닙니다 라는 배지를 달고 한국 여행을 오고 있다면서 한국인들도 대만인들을 더욱 반겨주며 환영하고 있다라는 취지의 장면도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이 대만 문제를 겪고 있는데 한국에서도 대만과 엮여 있다는 것을 끊임없이 비춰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마치 한국도 대만 편인데 중국이 이걸 놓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메시지를 띄우고 있는 것이죠. 반중 시위 장면을 넣으면서도 대만 국기를 계속 포함하면서 은근히 한국을 계속 엮는 치졸한 일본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것 봐라, 한국이 훨씬 거세게 반중하는 국가이며 일본은 저 정도는 아니다라는 취지의 화면을 내보내고 있습니다. 한 일본 방송인은 지금 한국과 일본인이 중국을 동시에 상대하며 짐을 나눠줘야 한다는 주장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는 왜 거친 중국을 일본 혼자만 상대해야 하나, 한국도 똑같이 반중, 혐중인데 힘을 보태라 라면서 불만을 토로하죠. 정작 일본은 과거 한한령 때 전혀 한국을 돕거나 같이 한국과 상대하자는 말은 단 한마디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당시 아베 총리는 한한령 때 시진핑 주석을 국빈으로 일본에 초대하며 중일 관계가 좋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와서 한국도 같이 이걸 겪어야 한다는 바람으로 특별 방송까지 편성해서 내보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일본의 바람은 철저히 무너졌습니다. 한국의 국지적 반중 시위에도 불구하고 중국의 칼날은 오직 일본만을 향했습니다. 중국이 이천십육 년 한국의 사드 배치 당시 한한령을 내렸던 것처럼 이번엔 일본판 한일령이 문화계 전체를 강타하기 시작한 겁니다. 애니메이션 원피스 주제곡을 부른 가수 오스키 마키는 상하이 공연 도중 갑자기 조명이 꺼지고 무대에서 강제 퇴장당하는 모욕을 겪었습니다. 사전 취소가 아닌 노래 도중에 조명을 꺼버린 것을 두고 외교가에서는 일부러 더 망신을 주려고 저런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일본의 유명 가수 하마사키 아유미의 상하이 공연 역시 불가항력의 요인이라는 황당한 이유로 하루 전날 전격 취소됐습니다. 일부 중국 팬들은 공연이 취소되자 자기들끼리 카페를 빌려서 포스터를 걸어놓고 화면을 통해서 연예인을 만나려 했으나 이마저도 중국 공안이 사전에 정보를 입수하고 카페 옆에서 공안 차량을 대기하고 감시하는 모습도 나왔습니다. 일본이 중국에서 벌어들이는 엔터 사업은 가수는 물론 만화 등등 매년 수조 엔이 넘어가는 큰 금액으로 알려져 있습니다만 짱구는 못 말려, 일하는 세포 같은 유명 애니메이션과 영화 개봉까지 줄줄이 연기되는 상황입니다. 문화에 이어 여행 부분도 비상이 걸렸는데 지난주엔 본격적으로 중국 항공사들이 일본행 노선 구백 편 이상의 운항을 중단하며 관광 수입이 이 위인 일본 경제에 치명타를 입혔고 오사카 간사이 공항은 육백 편 이상이 사라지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오히려 중국발 해외여행 수요는 일본 대신 한국과 동남아로 빠르게 이동하며 한국이 인기 해외여행지 일 위를 차지하는 기현상도 벌어졌습니다. 관광업계에서는 일본이 한국을 끌어내리려다가 오히려 반사이익만 안겨준 꼴이 된 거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이 한국을 반중 프레임 씌우려는 황당한 작전이 먹히지 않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단 알려진 대로 중국이 일본과는 달리 한국 정부에 명확한 우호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점인데요. 이재명 대통령은 에이펙에서 시진핑 주석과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하며 중립 외교를 중요시하는 한국 포지션을 보여줬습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중국 외교부가 독도 문제에 대해 한국 편을 들면서 한국에 러브콜을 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중국은 언제 돌변할지 알 수는 없지만 한국으로서는 이 상황을 적절하게 이용하며 주시하면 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을 더욱 깊은 수렁에 빠뜨린 상황은 바로 동맹국 미국의 공개적인 외면인데요. 일본은 당연히 미국이 자신들의 강경한 대중정책을 지지해줄 것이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다카이치 총리에게 대만 문제로 중국을 자극하지 말라는 취지의 입장을 전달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에 대해 외교상의 주고받음이라 답변을 삼가겠다며 구체적인 확인을 회피했지만 이미 전 세계는 이 보도를 통해 미일 동맹의 균열을 목격했으며 미국을 등에 업고 중국을 자극하려던 일본의 외교 전략이 가장 중요한 순간에 미국에 의해 브레이크가 걸린 것으로 일본은 사실상 외교 무대에서 지지대를 잃은 셈이죠. 또한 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전 세계의 분쟁과 전쟁 등을 중재하려는 평화 해결사를 자처하면서 노벨 평화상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는 중국 대만 문제에 대해서도 비슷한 스탠스로 시진핑 주석을 미국의 국빈 초대하며 대만 문제를 중재하려고 합니다. 또한 워싱턴 포스트는 트럼프 대통령이 베이징 방문 시에도 대만 문제를 평화적으로 해결할 것을 주문하려고 한다고도 했습니다. 그런데 다카이치가 중국을 자극하면서 전쟁 분위기를 내고 있으니 백악관이 불편해하는 것은 당연한 상황이죠. 미 주요 매체 뉴욕타임즈는 트럼프 정부가 다카이치를 문제아로 인식하고 있다는 발언도 내놓은 상태입니다. 지금까지 일본 정부가 미국의 지지 없이 독자 행동을 외교 분야에서 한 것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는 일본 내에서도 논란 중이죠. 그런데 정작 일본의 바람대로 한국의 반중 프레임을 씌워서 짐을 나눠지자는 전략이 중국에 먹히지 않는 결정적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중국은 이천이십칠 년 사연임을 노리는 시진핑 주석의 내부 결속 수단으로 일본 때리기를 적극 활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중국 정부가 시진핑 삼연임 시에 대만 문제를 거론하며 대만과 전쟁을 준비한다는 구호로 그 기간을 대비하기도 했는데, 이번에는 시진핑 사연임을 앞두고 역시 대만 문제를 거론하는 순간에 일본이 그 불구덩이로 알아서 들어왔다는 겁니다. 중국은 안 그래도 내부 결속이 필요한 상황에 일본 스스로 자처하며 대만을 언급하자 잘 되었다며 일본을 때리는 것이죠. 따라서 중국은 일본을 향해 시진핑 사연임 완료 기간인 이천이십칠 년까지 최소 이, 삼 년 이상 일본에 대한 강한 압박을 지속할 것으로 예측되며 한일령은 한국과 같이 십 년 이상 지속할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은 자국의 정치적 야욕 때문에 미국에 외면당하고 중국에 보복당하는 최악의 이중고에 빠진 것입니다. 일본 내부에서도 이제 다카이치 총리가 대만 관련 발언을 철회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이 이토록 무리수를 두른 이유는 바로 다카이치 총리의 정치적 생존 때문입니다.
다카이치 총리는 중국 때리기를 통해 칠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대만 발언 찬성 여론을 등에 업고 지지율을 끌어올려 국회 해산 후 과반 확보를 노리고 있지만 총리직 유지를 위해 국가 전체를 전쟁 위험과 경제보복의 최전선으로 내몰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사면 초과에 빠진 일본과는 달리 대한민국은 이 거대한 갈등의 파도 속에서 중립 외교와 전략적 모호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외신들은 한국이 어려운 포지션 가운데 과거와 같은 힘든 상황은 피하고 있다고 진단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 이십 정상회의에서 중국 외교부장과 일본 다카이치 총리 양쪽 모두와 문제없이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일본이 한국을 반중전선으로 끌어들이려 했지만 한국 정부는 시종일관 침착함과 국익 우선의 실리 외교 노선을 고수했습니다. 일본이 그토록 바라던 시나리오, 즉 한국의 반중 시위가 심하니 중국이 한국에도 한한령을 내려야 한다는 주장은 먹히지 않으며 중국은 한국 정부가 이 문제를 적절하게 중국 사이에서 통제하고 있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일본은 한국이 우리보다 더 반중이라며 한국에 프레임을 씌우려 했지만 현실은 중국에 찍혀 경제 보복을 당하는 일본과 중국과 일본 모두에게 구애받으며 실리를 챙기는 한국이라는 극명한 대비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의 얕은 수가 전혀 먹히지 않은 것이고 미국을 믿고 중국을 자극하며 국익을 훼손한 일본과는 달리 한국은 중립적이고 실리적인 외교로 이 복잡한 상황을 국익 극대화의 기회로 만들고 있습니다. 외교가에서는 이러한 한국의 모습은 지난 십수년간 다양한 외교 상황을 겪은 한국이 중국 자극은 불필요하다 느꼈으며 결국 국익에 최선한 외교로 방향을 선회하는 것이 자국민을 지키는 방향이라고 결론을 내렸기 때문이라고 진단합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